나마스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척추 건강에 좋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척추의 피로를 풀어주는 몇 가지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아침에는 괜찮다가 오후가 지나고 밤이 되면은 어지럼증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척추를 감싸고 있는 근육들이 경직이 되면서 어깨도 같이 경직이 되고 목 근육도 같이 경직이 되면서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져서 어지럼증을 유발시킬 수가 있습니다. 틈틈이 척추 주위를 감싸고 있는 근육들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리에 앉은 상태에서요, 허리를 가볍게 돌려줍니다. 돌렸다 싶으면은 다시 이제 오른쪽으로 돌려주셨으면은 이번에 손을 들고 머리 뒤통수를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턱은 당겨주시고요. 그리고 왼손은 바닥을 지탱합니다. 그리고 서서히 옆으로 축구를 합니다. 내려갈 때 시선은 겨드랑이 쪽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지탱하시고 서서히 올라오시고요. 이런 손목으로 무릎을 감싸줍니다. 그리고 또 한 손은 뒤쪽을 지탱합니다. 그리고 몸을 서서히 서서히 비틀어 봅니다. 풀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손목으로 무릎을 감싸주시고, 자, 다음 동작은 약간 좀 어려운 동작일 수도 있는데 효과는 좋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세워주시고요. 그리고 요 사이로, 무릎 사이로 팔을 집어넣습니다. 최대한 팔굽이 지나갈 수 있도록. 그 상태에서 다리를 쭉 앞으로 밀어줍니다. 밀어주면은 상체를 다리가 눌러줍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점점 점점 바닥으로 가슴을 내려가 주시고 잠깐 머물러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두 무릎을 다 세웁니다. 그리고 그 사이로 양팔을 다 집어넣습니다. 자, 그리고 두 팔을 쭉 옆으로 뻗어줍니다. 그리고 두 다리를 쭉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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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줍니다. 빈틈이 굉장히 이완이 될 겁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는, 마찬가지로 건강할 때 뭐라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도 젊을 때 건강을 지키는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세요.